불륜하다 와이프, 내연녀와 삼자대면하게 된 남자는 어떻게 행동할까요?
여보가 왜 여기에?
네 여자친구 동창이 네 와이프인 나야.
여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 다 오해야. 내가 설명할게.
오해? 니들이 하는 스피커 통화 다 녹음해놨는데 틀어줘?
여보, 쟤가 내 주차자리 뺏은 그년이야. 왜 가만히 있어? 뭐라고 말 좀 해봐.
김진수, 네가 직접 말해. 내가 도대체 누구인지.
사, 사실 나 유부남이야. 내 아내야. 강남 최고 재벌가의 딸 박신혜야.
헐, 박신혜가 진짜 강남 재벌이었어?
미숙이가 내연녀?
우리는 진즉에 안 것을 이제 한 거야. 눈치도 더럽게 없네. 모조리 참교육을 원한다면 좋아요.
내가 이제껏 참았어. 에라이 이 나쁜.
그렇게 오빠가 거리더니 꿀먹은 벙어리처럼 뭐하냐?
미숙아, 아직도 나에게 감이 오만해?
포르쉐 차 주인이 박신혜라는 서류 들고 등장한 비서들.
아가씨 포르쉐 차량 수리 영수증과 명의 확인서 가져왔습니다.
김진수, 이건 네가 나한테 준 거 아니야?
내 차 타라고 줬더니 넌 내 차를 다른 여자에게 줬어.
진짜 웃기지도 않네. 백마탄 왕자인 줄 알았더니 사기꾼이었네.
아가씨, 이건 마이바흐 손실 명세서입니다. 튜닝 해둔 것까지 다 부서져 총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.
구억 오천만 원? 그걸 배상하라고.
가진 것도 없이 남자에게 피 빨아먹는 네 집안을 거덜내도 하나도 배상 못해. 그리고 네 목에 있는 목걸이도 내 돈 주고 산 거야. 내놔.
자기야, 우리 사랑했잖아. 나 좀 도와줘.
자기? 어디 더러운 입으로 누구 앞에서 그냥 갖고 논 거야. 남자들은 원래 다 그렇잖아. 이건 그냥 작은 일이야. 결혼해서 평생을 사는데 이 정도가 얼마나 큰 일이라고. 왜 이렇게 크게 만들어? 내가 무릎 꿇고 빌게. 잘못했어.
쥐뿔도 없는 흙수저 너를 데려다가 내 남편이라는 이유 하나로 믿어주고 우리 그랜드그룹의 모든 걸 줬는데 이딴 식으로 통수를 쳐? 내가 용서할 거라고 생각해?
자기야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건 너 하나야. 저 싸구려가 나 꼬셔서 그냥 한순간 정신이 나갔어. 차라리 속 풀릴 때까지 나를 때려. 이렇게 이렇게 제발.
김진수, 너 정말 역겨워. 이미 내 변호사들이 이혼 협의서를 준비했어. 내 집에서 먼지 한 톨도 못 가져갈 줄 알아.
어라라, 이놈 눈빛 바뀌는 거 봐라.
네가 더 이쁘고 자기 관리 잘했으면 내가 이랬겠어?
이거 완전 도라이 아냐. 당장 버려요 아가씨.
뭐?
네가 질리는데 어떡해. 내가 저딴 싸구려에 한눈 판 거 다 네 탓이라고.
한참 실랑이가 이어지던 그때 박신혜의 아버지 박 회장이 경호원들과 함께 나타나는데,
동작 그만. 신혜, 네가 미천한 저 놈 데려왔을 때부터 애비는 알았다. 눈이 아주 뱁새 눈이지.
아빠!
네가 감히 내 딸을 이렇게 대하다니. 이건 이혼 협의서야. 당장 서명해.
잘못했어요. 한 번 더 기회를 줘.
내가 용서하길 원해? 좋아. 네가 쟤를 갖고 놀았다는 걸 증명해봐.
웃으며 뒤도는 것 좀 보세요. 소름 끼치는 인간.
이 싸구려, 내가 너를 사랑했겠어? 그냥 고상한 내 와이프 대신으로 논 것뿐이야.
어떻게 네가?
사랑했다며 연속 세 대를 때리는 나쁜 놈.
김진수, 너희 아버지 일 인 병실도 이제 옮겨드렸고 물론 월 오백씩 들어가던 병원비도 네가 내면 돼 이제.
지금 당장 이혼 서류에 사인할게. 제발 아버지는 건드리지 말아줘.
됐고 이제 경찰이 올 거야. 니네들 연행하러.
알아보니 뇌물에 횡령의 죄를 많이도 지었더구나. 직원들에게 폭력까지 싹 다 증거 모아놨으니 감옥에서 잘 썩어라.
그간의 행실이 이제야 후회되냐?
우리 사랑했잖아 신혜야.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?
그러게 왜 그간의 정을 나에게 이렇게 돌려줘. 드러나지 않는 진실은 없는 거야. 여러분, 진짜 제가 문제였던 걸까요? 믿었던 남편에게 배신당한 저 앞으로 잘 살 수 있을까요? 저를 응원하신다면 좋아요. 댓글로 응원의 말 적어주세요.